가을이 깊어가는 시월입니다. 단풍이 물들고 하늘은 높아지며 들녘에는 황금빛 결실이 가득합니다. 이 아름다운 계절, 우리는 자연이 선사하는 풍요로운 선물 속에서 감사함을 느낍니다. 가을은 만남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오랜 벗과 함께하는 가을 산책, 가족과의 소박한 여행, 그리고 우연히 마주치는 새로운 인연까지. 이 모든 만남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결실의 계절에 우리도 한 해의 노력을 돌아보며 감사함을 나눕시다. 봄에 뿌린 씨앗이 여름의 땀방울로 자라 이제 가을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가, 작은 노력과 인내가 모여 오늘의 결실을 이루었음을 기억합시다. 가을 여행은 마음의 여유를 선물합니다. 붉게 물든 산과 들, 서늘한 바람, 그리고 따스한 햇살이 우리 지친 마음을 위로합니다. 이 여행 속에서 우리는 잠시 일상을 내려놓고 자연과 하나 되어 새로운 활력을 얻습니다. 오늘도 미조남 방송 일어납시다. 제백육십팔 회와 함께 하는 여러분, 가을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누리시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풍성한 결실을 맺으시길 바랍니다.
별들이 하나둘 살아나듯이 뽀얗게 떠오르는 그리운 얼굴, 눈 감으면 고향이, 눈 뜨면 타향. 구름은 하늘에서 서로 만나듯 강물도 바다에서 서로 만나듯 우리도 고향길에 서로 만나서 조용히 고향 노래 불러요. 별들이 하나둘 살아나듯이 뽀얗게 떠오르는 그리운 얼굴, 눈 감으면 고향이, 눈 뜨면 타향.
결혼식장에서 은천 이춘원. 꽃같이 아름다운 신부가 꽃길을 걸어온다. 푸른 나무 같은 신랑이 달려나와 손을 맞잡고 꽃길을 간다. 꽃길은 장식한 꽃들이 하얗게 웃고 자리마다 수많은 꽃이 향긋한 웃음을 짓고 있다. 작은 유리병에 꽂혀 잘려진 아픔을 하소연하지 못하고 변하지 않는 웃음으로 신랑 신부의 가슴에서 꽃길에서 하객들이 식탁에서 웃고 있다. 이미 끊어진 생명에 연연하지 않고 곧 버려질 운명일지라도 오늘을 웃어야 하기에 환히 웃고 있다. 누군가를 기쁘게 하는 것은 때로는 나의 아픔일 때가 있다. 나는 잘린 채 화병에서 웃는 꽃이 될 수 있을까? 나를 지르받고 가는 발길을 축복할 수 있는 사랑, 그 아름다운 사랑을 할 수 있을까?
때 저물어서 날이 어두니 구주여 나와 함께 하소서. 내 친구 나를 위로 못할 때 날 돕는 주여 함께 하소서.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 박영준 목사님, 이소영, 김한수, 오세정, 정유진, 유미영, 백명재, 강현구, 문영숙, 이범만, 유영희, 추선영, 곽인채, 신은정, 장원태, 이은숙, 이찬기, 송희미, 강정인, 한금숙, 노백식, 이병남, 김유비, 문주하, 문주담, 민승란, 김말자, 조문경, 김명희, 조경란, 서원건, 문민기, 장영선, 김미옥, 최미건, 오정석, 송희만, 민인순, 김세빈, 최재필 이외에도 많은 환우들과 위기에 닥친 사람들의 회복을 기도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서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갑니다. 먼저 우리에게 존재 자체를 가치 있는 존엄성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각자의 소중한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고 자신을 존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소서. 또한 타인의 존재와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주소서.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배려하며 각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게 하소서. 삶의 위기와 위, 아픔 속에 있는 이들을 기억합니다. 육체적, 정신적 고통 중에 있는 이들에게 치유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고 상처받은 마음에 위로와 평안을 부어주소서. 모든 속박에서 해방되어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시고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며 아픔에 치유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우리가 서로에게 치유와 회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존중과 사랑으로 함께 걸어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성원 타이틀과 기도 김상문, 사진 김형근, 김영진, 시인 은천 이춘원, 에이아이 도움 뤼튼, 감수 한청수, 원고 정리 강정인, 기획과 편집 송길순. 하예엽이 구성원들과 함께 백육십구 회에서 만나 뵐 것을 약속드리며 인사드립니다.